자, 이번 차는 저희 아산 소비자께서 직접 시공하신다고 하셔서 편백만, 편백만 거기 근처에서 구입하시고, 지금 이보드 단열재하고, 어, 벽체용, 바닥용 세트, 풀 세트가 지금 이렇게 들어간 겁니다. 이보드 단열재 십삼 티가 있죠. 예, 얇은 거 십삼 티 다섯 개 정도, 그리고 이십삼 티 있어요. 그리고 바닥 풀 세트하고 저희 황토보드 벽체용 이렇게 전체가 들어갑니다. 네, 오늘 나간 것을 보면은 아산 소비자, 저희 아산 소비자 거 지금 쭉 다 있거든요. 바닥 벽체용 백팔십 장, 바닥용 구십 장, 숨쉬는 천연장판 열다섯 개, 송진 접착제 열두 개, 알루미늄 난방 표시되어 있고요. 어, 보일러 하나 있고, 호스 있고, 단열재 있고, 이십삼 티 단열재 있고, 홈본드까지 해서 어, 이렇게 나가게 되고요. 이거는 이제 저희 김천 대리점 겁니다. 김천 대리점 거고, 이거는 저희 김제 대리점 거고, 이렇게 오늘 세 건이 나가게 됐네요.